사랑하는 신입생 여러분, 우리 백악 캠퍼스에서 여러분의 대학 생활을 시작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영상으로 환영의 말씀을 전하는 것을 양해해 주시고 부디 설레는 가슴으로 기대하는 모든 꿈들이 하루빨리 우리 캠퍼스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. 조선대학교는 1946년 7만 2천여 설립동지회원의 숭고한 뜻을 모아 대한민국 최초의 민립대학으로 올해 개교 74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. 조선대학교는 지금 창학 100년을 향한 재도약을 준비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 많은 기대를 하셔도 좋으리라 생각합니다. 여러분이 청운의 꿈을 실현시키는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조선대학교가 앞장서 인도하겠습니다. 아끼고 사랑하는 신입생 여러분, 다시 한번 입학을 축하합니다.